수정아! 수정아! 밤에도 선글라스를 끼고 있고.
안녕.
안녕, 안녕.
지혜님 안 추워요?
진짜 추워요. 오늘 왜 이렇게 추워?
오늘 왜 이렇게 춥게 입고 왔어?
나 안에 반팔.
롱패딩 입고 춥겠다.
우와. 어? 응. 그냥 앨범만 계속 나오는 거야. 음악 나오고 앨범 미츠월드에서 약간 온라인처럼 나오고 미츠월드에서 뭐 막 여러 가지
지야 머리 이거 포인트야? 머리 이거 포인트야? 뭐 약간 꼰거 같아.
아, 어, 나 오늘 앞에 갔다 와가지고.
아, 뭐 있었어?
추워, 추워.
아,
스케줄이?
오늘 패션 멋지던데요?
오늘요?
가볍지 우리 수정이. 깃털보다 가볍지.
와, 진짜 춥다.
내일 영어래.
있으면 좋겠어? 이거, 이거?
지혜님 다리 너무 추운 것 같아요.
지야 얼겠다.
수정 누나 긴팔인 줄 알았더니 반팔이었어요.
우리도 추운데?
반팔이야.
이거 밑에 조금 들어있어서 조심하고 뭔가 사고 주고 싶어서.
영아, 영아,
와, 나 저, 저 오빠 이렇게 부끄러워하는 거 처음 보네.
팬사인회 받았던
그럼 샤이 가이지.
하나 지금 와, 우리한테는 샤이하지도 않으면서.
저희 수정님,
내가
지혜야,
내가 너네들한테 샤이하면 이상하지 않을까?
어, 알겠어.
수정이랑.
저기 지혜님 저기
어, 어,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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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오랜만이다. 안녕.
뒤에
오랜만이에요. 지혜 안 오고 지혜님 저
오랜만이에요. 아.
하나는 수정일 건가?
네.
수정아.
와, 손이 많이 필요하네.
수정이 직접 주는 게 어떨까?
다리 짧아서
수정이 이거 하나 가져가. 고마워.
우와 먹태깡이다.
샌드위치랑,
우와.
아니 나 저기 가면 있어.
지인 누나 요새 거- 드라마 촬영한다고 너무 고생 많아요.
아니 아니
아,
아, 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
아 그래?
어? 왜?
어?
거기 시골이라 있어 거의.
이제 드라마가 끝나가니까?
드라마가 얼마? 알았어?
벌써?
어?
거기 다 팔아.
이미 드라마가 너무 많이 끝나가서 거의 다 찍어서 이제 뭐 없어.
일로 와 일로 와 수정아 이렇게 그래 그렇게 하지 말고 일로 와, 일로 와
드라마 결말을 향해서 가, 가고 있더라고요 내용이.
아 이제 회차도 이제 끝나가는데? 회차.
뭔가 주고 싶은데 그냥 꽃만 사왔어요.
자를 생각 없어. 고마워.
아, 진짜 귀엽다.
귀여워?
어.
뭐야 왜 이렇게 정색하면서 말하는 거야? <laughs> 귀여워라고.
나 정색 안 했는데?
미안합니다.
지금 이게 정색인데?
아, 추워. 지금 추워서 그런 것 같은데?
정말 내가 이러니까 내가 샤이를 할 수가 있겠냐고.
에휴, 농담이야.
이번에 다사다난하다.
근데
나 극티잖아.
그래, 그래도 많이 저도 나아지지 않았습니까 예전보다?
이해해줘야지. 아, 뭘 자꾸 나아졌대. 내가 예전에 어땠길래?
아니야.
진짜 내가 세 분 다 최대한 다르게 준비하고 있어요.
어이가 없네.
지혜님,
아니 앞에 앉아도 돼.
저 10년 팬인데 오늘 처음 와봤어요.
부끄러우면 앉아도 돼.
너무 예뻐요.
거짓말, 거짓말!
뭐라는 거야?
아니야.
난 안 껴.
저는 거짓말 치는 사람 싫어요.
아니에요. 진짜예요.
거짓말 용서해줄게.
아 추워.
어우 진짜 춥다 오늘.
진짜 춥긴 하다.
희한하게 여기만 있어.
감기 조심해, 감기 조심해.
이상하다.
게스트는 언제 나와?
우리는 괜찮아.
그래
수정이 수정이 콘서트 콘서트 안 가?
아니, 게스트 없다고 했잖아.
어?
아 거, 거짓말인 거야?
그럼 아까 배텐 뭐 그는
아니, 놀러 간다고, 놀러 간다고.
아 놀러
놀러 간다고?
아, 놀러
간다고?
아
간다고?
아, 아, 실수인 줄
여기 많은 사람들이 안심하고 있는 게 들어왔어요 지금? 아 참
아,
알았잖아.
이렇습니다. 이런 사람들이야 이런 사람.
게, 게스트 없어, 게스트.
오케이.
아이고.
아,
아니야 진짜 나 만나는 사람마다 환승연애 보라고.
환승연애 보세요.
봐봐 이 사람은 나한테 이래.
예?
아,
네?
와, 저는 최애요? 저 거기 이름을 몰라.
저는 영수요.
비밀이야.
그 배, 배태에서 받아온 거야 과자?
얼었어.
아 갑자기 뭘 먹길래.
아,
저는 슬슬 가보겠습니다.
네.
여러분 못 만나?
못 만나.
유지애 못 만나? 우리 내일 만나.
아,
안녕.
수정이 좀만 있다가
조심히 가.
추우니까 빨리 가.
우리 지혜야 지혜야 수정이랑 포즈 한 번만
나 차 타고 한 번 더 멈출게.
안녕.
해주고 하면 안 돼?
무- 무민 인형 들어주세요.
아, 이쁘다.
예쁘다.
저 앞에서 한 번 더 멈춘다고?
안녕. 고마워.
안녕.
잘 가요.
고생 많았어.
안녕.
또 봐.
고생 많았어요.
아
좋다.
추운데 얼른 들어가요.
수영이가.